<coughs>
자, 이번에 깨봅시다.
옙. 화이팅 화이팅.
자, 유리 먹었고 보고.
아씨.
그냥 평타예요. 뜬고.
찍는 거 조심, 찍는 거 조심.
찍을 거임.
열두 시. 카운터.
카운터. 안 쳐도 돼요.
까비.
안 쳐도 돼.
한 번 더.
한 번 더 하고.
까비.
저렇게 카운터 치면은 본인이 가지 마세요.
돌아가는 거.
돌아오는 거 조심.
돌아오고.
노란색 님, 노란색.
좋아.
중구화, 중구화 빼고.
안 떴고.
확인.
넬라. 여기 있어요. 카운터.
카운터.
카운터 뜨면은 저 경로를 그냥 피하세요.
확인. 찍고. 아니다, 안 찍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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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장.
안 찍고.
끝날 때쯤 움직이면 돼요.
어이씨.
너무 늦게 움직였다.
날개.
날개.
피 유지.
확인.
이거 카운터임.
어.
까비.
카운터 못하면 그 앞에 있지 마세요.
오케이.
굳이 카운터 막 하려고 안 해도 되니까.
오케이.
활용.
활용. 안 떴고.
어퍼 안 띄웠어요. 사라졌네.
찍기.
열두 시.
안 됐고.
한 번 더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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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이십이.
확인.
뭐 감.
자, 위치로.
여기 폈어요.
여섯 시 접었어요.
열한 시
여섯 시
셋이 폈어요.
쳤어.
접었어요.
셋이 폈어요.
그치?
자,
그럼 아래 아니야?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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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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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.
예, 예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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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위로. 아, 판단력.
아, 좋았다.
딱 붙어요.
바로 중앙이에요.
네.
오케이. 자,
이제부터 보라색, 보라색 확인하세요.
네.
경망.
터지는 거 보고 머리 돌려요. 터지는 거 보고 머리 돌려요.
영훈님. 잠깐만요.
자, 진압 찾고.
됐어요.
무력화 걸리면 사법을 쓸게요.
돌아가요.
나이스.
총알, 총알.
흩어져요, 흩어져요.
물려.
노란색,
눈보아.
도넛 다운.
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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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
찌무룩 얼마 안 남았고.
확인.
찍기.
떴어요. 뛰었어요.
이거 떠올라요, 떠올라요, 떠올라.
뛰었어요.
욕망.
보라색, 보라색 확인.
터지는 거 보고 돌려요.
네.
오른쪽 밑으로 갔어요. 지금 조심.
평타 세 번 패턴 중.
세 번 땡기는 거 조심.
그냥 평타.
무력.
아, 좋아요.
이제 성 성폭 던지심.
팔십 줄.
자, 위치, 위치로.
아예 그거 아님, 그거 아님.
아직이에요.
그냥, 예, 예, 예.
보는 거. 보는 거.
여기 팜트리.
피하는 거, 피하는 거.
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데.
안 되면 치죠.
육십구.
바닥 조심.
뛰어졌어요.
저 떴어요.
뛰어졌어요.
떴어요.
뛰어졌어요.
피했어요.
뛰어졌어요.
안 뜀.
어, 안 떴다.
에너지 흡수.
아이고 뭐.
자,
이쪽이었지. 아, 여기네.
번.
이.
삼 호?
이, 삼, 오 저요.
일, 삼.
이, 삼, 오.
자, 뭐 렌님, 렌님 오 번 먹어야 돼요.
네. 네.
슈아주님 이 번.
네, 그대로.
확인!
네.
일, 이,
일, 일.
이,
삼 먹고.
삼, 삼, 사,
전진 삼 번. 한 번 피하고 그 다음에 렌님.
사.
오.
바로 좋아요.
나이스.
나이스.
좋습니다.
안폭 한 번 더. 어, 힐 돌림 뭐냐 계속 이제.
확인.
이제부터 이제 성, 성부 콜 해주세요. 필요하신 분들.
확인.
네.
이것도 맞지 마요 그냥.
확인, 확인, 확인.
음.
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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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이.
먹혔으면 바로 말해요.
먹힌 말, 먹힌 말.
바로 말해요.
바로 깼죠.
이거 맞지 마. 맞지 마요. 폭발.
보라색 확인.
슈화조.
네, 털리는 거, 털리는 거 보고.
슈화조 피.
모이면 성부 한번 쓰.
중앙이요. 중앙. 안 뜸.
맞음.
아, 너 성부 없구나, 나.
아 괜찮아. 그냥 어. 위치 확인 중앙.
중앙.
이거 그거 도는 거.
안 되면 시장 그냥 눌러요.
중앙,
응
노란색, 노란색,
확인.
터졌어요.
노란색, 노란색. 아, 쉣.
아이.
생존 위주로.
그냥 모여있을 때 성부 한 번씩 돌릴게요, 저.
피 유지하세요.
확인.
네.
네.
스물여섯 줄밖에 안 남았어요.
위치 확인. 오른쪽 밑에.
왼쪽 밑, 왼쪽 밑.
아 왼쪽.
안으로 두 번.
안파 패턴.
뛰어 넣어놨어요.
아.
다시 밖으로.
마지막에 밖에 터져요.
다시 밖으로.
네.
중앙.
아, 근데 아, 또 해? 아니네. 그거 터지는
아니, 아니, 이거
뛰어요, 뛰어요. 아, 이거 터지고, 터지고.
거, 터지는 거, 터지는 거, 터지는 거.
오우 씨.
누가 이상한 데 깔아놨어.
그냥 바로 렌 물약.
어 뭐야?
오케이.
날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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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부 한 번만.
이거 성부 한 번씩 써줘요.
네, 네.
찍는 거 조심.
찍어요.
평파.
에스더 떴어.
찍는 거 조심. 찍는 거 조심.
에스더 확인.
빵.
퍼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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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져요.
정면 조심, 정면 조심, 정면 조심.
수연.
나이스.
그리고
빵.
나이스.
나이스.
깔끔.
또냐?
아야.
또 설마?
아이.
아닙니다.
아, 깔끔 깔끔.